맛있다고. 봄에 나오는 알배기 배추입니다. 알배기 배추. 야, 이거 쌈배추로 따면 이런 쌈배추를 오늘 이렇게 껍데기를 어느 정도 까냈고 속에 거만 말 그대로 알배기 배추입니다. 알배기.
이뻐요.
이뻐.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게 확실히 맛있대요.
네.
이런 거. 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송탄에 제가 이제 예전에 여기 이쪽 근처에서 진위면이라고 여기에서 제가 비닐하우스를 하다가 제가 지금 청북으로 농장을 옮겼는데, 여기 지금 보면 이쪽 뒤에 작업하는 게 있죠. 이게 지금 봄에 나오는 알배기 배추입니다. 알배기 배추. 알배기 배추가 정말 맛있어요. 이게 아주 지금 딱 나오는 게 아주 속이 꽉 찬 게 먹으면 정말 고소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알배기 배추 오늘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주시고, 자, 요거 오늘 이벤트를 해가지고 좀 저렴한 가격으로 해서 제가 알배기 배추 이렇게 소개를 할 테니까, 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지금 알배기 배추가 이렇게 속이 꽉 차가지고 다들 이렇게 지금 작업하는 중이거든요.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속이 꽉 찼어요. 그리고 여기 알배기 배추는 심는 간격이 굉장히 가깝게 심죠. 김장 배추하고 다르게 그렇게 해서 심어서 이게 통이 크지 않게끔 그렇게 만들어서 알배기 배추를 만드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사실 뭐 먹어도 전혀 지장이 없는 건데, 여기서는 지금 상품 값어치가 없어서 지금 버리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 지금, 야, 이거 정말 맛있는 건데, 이거. 야, 이 쌈배추로 이렇게 따도 너무 좋은 거죠, 이거. 이거 보여주고 이렇게요. 예. 야, 이거 쌈배추로 따면 우리는 또 쌈채소 농장이라서 이렇게 쌈배추를 이렇게 제가 가을 되면 이렇게 쌈배추를 우리가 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coughs> 야, 이거 진짜 맛있겠죠. 예. 여기 지금 요런 거 작은 것들은 그냥 버리는 거야. 여기도 그렇고. 야, 이거 아깝다, 이거. 예? 예. 예. 이거 저기 이삭죽게 해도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한참 작업하는데 이삭죽게 하면 저 욕하겠죠, 그죠? 예. 야, 이거 봐봐, 이거. 지금 배추가 다 가을 배추처럼 약간 이렇게 도톰해요. 예. 야, 이거 봐봐. 예.
요런 쌈배추를 오늘 이벤트 가격으로 해서 제가 저렴하게 우리 솔바위농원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이거 너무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이게 지금 바로 이 송탄 이쪽이 완전히 알배기 배추 주산지예요, 주산지. 예, 하우스도 많이 하고 지금 뭐 하우스에만 한 50동씩 하는 사람들도 있고 노지에 이렇게 작업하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 여기 지금 카메라 잠깐 들고 계시는 분, 우리 대표님도 한 올해 몇 동 했죠?
50동 가까이 했습니다.
50동 했죠.
예, 예.
예. 야, 그 정도로 이렇게 여기가 주산지이기 때문에, 예. 야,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거 진짜, 지금 점심시간 다 됐는데 고추장 딱 찍어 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 자, 이 작업하는 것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야, 여기 지금 이거 할 게 너무 많아, 이거. 예. 여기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해놓고 박스에 이제 상중하 좋은 걸 나쁜 거 이렇게 골라서, 뭐 나쁜 것도 없어요. 다 속이 이렇게 꽉꽉 찼으니까. 예. 이런 걸로 해서, 예, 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껍데기를 어느 정도 까내고 속에 것만 말 그대로 알배기 배추입니다. 알배기 배추. 오, 손 빠르다. 오, 좋아, 이거 좋아요.
좋아. 좋아요.
예, 좋아요.
이뻐요.
이뻐. 예.
오, 좋아요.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뻐요. 좋아요.
예.
네. 좋아, 좋아, 좋아.
상품이 좋아요.
이뻐요.
이뻐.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게 확실히 맛있대요.
네.
이런 거는. 예, 이런 건 확실히 맛있다고. 이 친구들도 지금 작업하면서도 이런 거는, 예, 맛있다고.
좋아.
손이 빨라요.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예. 자, 요런 건 진짜 완전히 특 A급 좋은 알배기 배추고, 지금 여기 작업하는데 하루에 지금 이 동네에서만 그룹으로 그룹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작업을 하거든요. 야, 지금 여기 너무 아까운 게, 여기는 이제 비가 여기 좀 올해 봄이 많이 왔잖아요. 봄에 비가 많이 오니까 물을 여기가 이제 물이 찬 거야. 그래서 이렇게 속이 이렇게 안 찬 것들 있죠. 이걸 지금 작업을 안 하는 거야. 이야, 이건 너무 아깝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알배기 배추 한 박스에 보통 12개에서 15개 들어갑니다. 자, 주문은 첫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 놓을 테니까 주문하시면 저희가 택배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금요일날, 월요일날, 그 다음에 수요일날 이렇게 순차적으로 택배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야, 엄청나요?